아, 습관적으로 지역방어로 수비를 바꿨거든요.
오, 예. 그러네요.
예, 이렇게 되면 외곽포가 나올 수도 있고 리바운드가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자, 김낙현 받고 돌파 시도. 김낙현이 던집니다. 걸렸어요. 힉스의 블락, 힉스의 블락.
예.
자, 삼성에게 역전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자, 정말 중요한 순간입니다.
네.
남은 시간 9초입니다.
힉스 선수한테 맡기죠.
1대1 상황이에요. 힉스!
네.
아!
역전이에요.
아이제아 힉스가 역전을 만들어냅니다. 남은 시간 1초, 2대0 안 들어갔어요.
네. 이거예요.
서울 삼성 썬더스의 대역전 승입니다.
농구가 이런 겁니다.
와, 마지막 40초가 지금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르겠는데.
네, 그러니까 그 전에 서울 삼성의 공격이 완벽하게 맞으면서 이런 상황을 만들어낸 거고, 마지막 힉스 선수의 정말 클러치 타임에서의 슛, 아, 정말 대단했고 멋졌습니다.
네. 야, 그렇습니다. 자, 전자랜드는 마지막 공격 김낙현 선수의 돌파였는데 이게 힉스에게 또 막혔고 삼성은 결국 힉스의 1대1이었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 예, 이 장면인데 아, 정말 멋진 슛이고,
네네. 자, 정효근의 도움 수비까지 있었습니다만 힉스가 이겨내면서 이 위닝샷을 터뜨렸습니다.
네, 상대가 팀 파울 상황이기 때문에 파울만 얻어내도 된다는 그 자신감이 이런 득점을 만들어냈고, 전자랜드는 그 전에 지역방어를 서울 삼성이 섰거든요.
예. 예.
아, 그 부분을 공략하지 못하면서 아쉬운 패배를 거두게 되네요.
그렇습니다.